이런.
오키 오키토키맨. 오, 홍키통키맨.
마이너스 x.
자, 이거를 이제 그 평행이동 바꾸는 거 한번 해볼게. 정석으로 한번 하고 암기하자.
뭐라고요?
음, 자,
평행이동으로 바꾸는 게 무슨
음, 여기가 에이엑스라고 써있네, 그지? 원래는
아니요.
문제에서는, 그죠?
그, 뭐,
그냥 이렇게 쓸게. 잘 봐봐. 자, 여기서 어떻게 선생님 바꾸냐면은 밑에 이렇게 똑같이 써줘. 에이엑스 플러스 b 맞아?
네.
그리고 여기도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써줘. 똑같이 원래는. 자, 그런 다음에 뭘 할 거냐면은 이 c를 맞춰줄 거야. 그럼 여기다 몇 곱해야지 c가 되겠니?
C.
a분의 c. 보여?
네.
자, 이렇게 전개하면은 씨엑스지. 근데 이렇게 전개해봐. a분의 비씨지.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a분의 비씨라고 써도 돼, 안 돼?
네.
그리고 뭐 있어? D. 여기까지 가?
네.
음. 그럼 우리 하트 공식. 자, 이렇게 나눠봐. 자, 그럼 정리할게요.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분의, 이거 암, 암기하지 마. a분의 비씨 플러스 d라고 써도 되겠니?
네.
그리고 떠렁 약분하면 a분의 c죠?
C. 네.
음. 그래서 선생님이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면은 점근선만 얘기하려고 그래. 점근선은 자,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면 점근선은 그냥 마이너스 a분의 b라 써놓고 y는 그냥 a분의 c라고 써놓는데 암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이거 영 되는 거 맞아? 그리고 이렇게 니은자로 이렇게 외우면 돼. 어? 선생님 그러면 자 봐봐. 우리가 안 외워도 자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오엑스 플러스 삼 변형시킬 수는 있어, 그죠? 점근선 바로 x는 몇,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y는 몇, 이렇게 해도 된다.
이분의 오. 오.
이게 하나의 팁이죠, 그죠?
네.
그래서 형태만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네.
그럼 여기 한번 이렇게, 그죠? 여기 이렇게. 그리고 얘도 이분의 오니까 이 점 오지. 여기가 일, 좀 정확하게 해보자. 이, 삼. 여기, 그죠?
네.
여기. 자, 여길 기준으로, 여길 기준으로 여기 그리는지 여기 그리는지 봐야 되는데, 우리가 이거를 선생님이 왜 암기하지 말래냐면은 어차피 이거 암기해봤자 식이 더 복잡해져. 그러니까 이쪽의 양수음수는 그냥 이걸로 바꿔주는 게 더 편해요. 맞지? 자, 가봅시다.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똑같이 써주고, 맞죠? 그리고 잘 봐. 양수음수만 볼 거야. 이분의 오죠? 보이니? 그럼 띠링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삼이지. 자, 양수음수만 봐. 양수야, 음수야? 이분의 육이니까 양수니까 이해하니? 어, 그러면 형태만 선생님 그릴게. 이렇게. 맞죠? 이렇게. 자, 그래서 정리할게요. 자, 점근선 빨리 구하는 거, 그냥 이거 영 되는 거, 이쪽으로 가는 거. 이게 치역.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좀만 힘낼게. 역함수 한번 하고 끝낼게. 자, 이것도 먼저 유도만 선생님이 하고 암기.
쌤, 쌤 유리함수의 역함수요?
그렇지, 유리함수, 역함수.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자, 갑, 갑시다. 바꿔. 일 단계. x는 ay 플러스 b, cy 플러스 d. 인정? 자, 곱해. 곱해. 자, axy, bx. 됐죠? 그리고 넘겨. 묶자. ax 빼기 cy 마이너스 bx 플러스 d. 됐죠? 마지막 끝. 자, ax 빼기 c 마이너스 bx 플러스 d, d인데, 자, 어떻게 암기하냐면, 자, 이쪽으로 대각선 그대로. 자, 이쪽으로 대각선 그대로. 그리고 이쪽 대각선은, 이쪽 대각선은 순서 바꾸고 부호 바꾸고. 자, 다시 한번 순서 바꾸고 부호 바꾸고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 자, 그대로 순서 바꾸고 부호 바꾸고. 까먹으면 그대로. 자, 연습 필요 없어. 역함수 공식 여기다 한번 쓸게. 그대로 순서 바꾸고 부호 바꾸고. 자, y 인버스다. 인버스 불러봅시다. 도전.
이엑스 플러스 오.
빼기 오.
이런.
오키. 오키토키맨. 오, 홍키통키맨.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맞지? 이렇게.
아, 지금 바로 되겠다.
어, 그래서 오늘 자 정리, 뭐 암기가 아니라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보다도 이런 거의 과정. 아, 빼기 이분의 일, 아, 이분의 오. 점근선하고 치역은 빨리 구할 수 있고, 어차피 형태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해야 되고. 하마니?
응?
와,
응?
하마. 야, 안녕. 귀여워. 그리고 역함수는 자, 또로로로롱 똑같고 부호 바꾸고.
음,
완벽해요.
알겠어요.
자.
끝났네요. 왜 이렇게 많이 주시네? 아, 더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